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오늘 또 우리 사랑제일교회 애국마음 함께하고 이제 저희가 빗길을 헤치면서 내 고향 전라도 제 목회 지역인 군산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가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예, 할렐루야. 지금 밖에는 비가 그래도 줄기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예, 참 우리 정강 목사님과 함께하는 이 애국 마음은 늘 먼 거리지만은 즐겁고 행복합니다. 내려가는 길도 행복합니다. 저희들은 휴게소에 잠깐 들려서 또 이제 올라오는데 한 4시간 또 내려가고 해서 피곤해서 저희가 또 운전하면서 졸음이 쏟아지고 그래서 잠깐 휴게소에서 쉬었다가 지금 저녁을 먹고 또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앞서서 늘 저는 얘기하지만은 이 작은 것인데 함께 우리가 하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첫째는 기뻐하고 또 우리 애국 마음들이 한결같이 다 각 지역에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얼마나 헌신하고 애를 쓰고 또 열심히들 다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이 다 애국운동이죠. 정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차가 지금 비가 오고 그래서 좀 정체가 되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제가 이렇게 발언할 때 저는 인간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제가 멘트를 한번 했더니 조금 오해하는 분도 있고 또 저도 이제 조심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말한 의도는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것이 아니다. 대개 보면 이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그래요. 전광훈 목사님을 뭐 추종 세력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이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을 맹목적으로 그냥 무조건 추종하는 게 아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인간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이 하시는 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나라를 살리고 또 복음운동 애국 운동이기 때문에 함께 한다는 것을 좀 중점을 두고 제가 좀 이렇게 강조를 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저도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제가 이제 한번 이렇게 직접 대면해서 저희 사모랑 만나보고 했는데 그렇게 정말 세 보이고 그렇게 정말 대단한 분인데 앞에서 면전에서 봤을 때는 얼마나 정말 천진난만한 유소년 같은 그런 것을 정말 느끼고 참 그래서 오히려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저분이 정말 저렇게 순수한 분인데 왜 저렇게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저렇게 힘들게 모든 주변 환경들이 할까. 그런 가운데서도 저렇게 이겨내고 기도하고 그 사명 하나로 이어가는 것을 생각할 때 정말 존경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랑이 아니라 저희 사모는 찬양을 인도할 때나 또 기도할 때나 또 같이 대화할 때도 전광훈 목사님 이야기가 나오면 그렇게 그냥 울먹이고 흐느껴서 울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사실 못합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눈물이 나오고 우느냐고 물어보면 너무나도 귀한 분 아니냐고, 그분이 아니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됐겠느냐고, 그리고 그분 아니면 누가 하겠느냐고, 그래서 그분을 생각하면 그제 눈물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솔직한 우리 애국 마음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떤 이제 영적인 부분, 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본질적인 부분을 제가 좀 강조를 하다 보니까 마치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인간 전광훈 목사님은 싫어하는 것으로 이렇게 제가 어떤 비춰질 수도 있는데 충분히 오해할 수 있는 소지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그 부분은 본 뜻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조심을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우리 전라북도 군산이 인구 대비 가장 교회가 많은 지역으로 인터넷도 검색이 되고 또 군산시 홍보물에도 그 내용들이 나와 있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군산이 변하면 전라도는 변하게 되어 있다. 근데 사실 우리 전라도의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이제 확신을 했습니다. 사상 문제다. 이념 문제다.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고는 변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신앙보다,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보다 더 위에 두고 있는 것이 사상과 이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목회를 하지만은 어떤 중요한 결정적인 결정할 순간이 다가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자기의 신념, 사상, 이념을 붙잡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뭐 괜한 얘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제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그런 강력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우리 내 고향 전라도의 문제가 뭡니까? 제가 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기도할 때 이건 사상 문제다. 이건 이념 문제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만나보면 우리가 잘한 건 잘했다 하고 못한 건 못했다고 하는 것이 어떻게 여러분 정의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무조건 잘하고 잘못한 게 없고, 그리고 예배도 드리지 말라고 하면 무조건 드리지 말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해요. 물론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백화점이나 뭐 마트나 이런 데 가면 인원 제한이 있습니까? 우리가 백화점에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지하철 콩나물 시루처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타고 내리는데, 예? 그런 데는 코로나가 전혀 없습니까? 제 얘기가 아니라 경기도 의사협회의 이동욱 회장님의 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예배라는 것은 우리가 드리다 말다 드리다 말다 이렇게 또 교회 가다 안 가다 하다 보면 나중에는 교회 가기가 싫습니다. 오히려 안 가는 것이 편안하고요. 그래서 이런 가운데 정말 우리가 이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을까? 예배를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을까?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아니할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요. 그런 자녀들을 우리 주님께서 우시면서 채찍을 드셔요. 그게 바로 깨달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할 때, 특히 우리가 혼합 종교 또 우상을 섬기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에게도 구원이 있고 또 타종교도 있다고, 이게 다 혼합 종교거든요. 같이 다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를 사랑하지만은 채찍을 안 드시겠냐고요. 그래서 이런 가운데 정말 우리가 한번 냉철하게 생각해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 전라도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이, 제가 심지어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전주의 큰 교회인데 어느 특정 정당 당원만 천국 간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참 기가 막힌 현실이에요. 그리고 뭐 공산주의가 되면 그 체제에 맞춰서 살면 되고, 또 간첩의 왕이라고 이미 다 확인이 된 신영복 그분을 존경한다고 아예 그냥 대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예, 정말 차별금지법이 만장일치로 통과되어도 그래도 아마 뭐 지자체장이든 뭐 시의원이든 국회의원이든 거의 대부분이 또 보면은 다음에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지고 사상과 이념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최위에 둔다면 이런 결정을 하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픈 정도가 아니라 정말 불쌍하기 그지없고 어쩔 때는 정말 화가 납니다. 왜 내 고향 사람들이 이렇게 됐을까? 특히 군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역사적으로 아펜젤러 선교사님, 그분이 군산 앞바다에서 순교하셨잖아요. 이 순교의 피가 흐르고 있는 이 군산이 역사가 깊고 대단한 이 군산 아닙니까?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 구암교회라고 선교사님이 세운 교회인데 여기에서 많은 애국자들이 나오고 한강 이남의 최초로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곳이 구암교회에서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애국의 도시란 말이에요. 근데 이 애국의 도시가 이렇게 변질이 되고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왜 이분들이 이래도 깨달지 못하고 지금 한번 나라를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우리 한번 한국교회를 보세요. 정말 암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좋아 죽고 미쳐 죽고 또 나중에 보면 결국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다 참 정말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전라도 지역을 연일 투어를 하고 다니면서 외치니까 그래도 저 같은 사람도 변해되고 또 우리 전라도의 많은 분들이 쉽게 해서 변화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내 고향 우리 전라도에요. 생각보다 또 애국자들이 많이 있어요. 있는데 그냥 다들 대놓고 애국을 얘기하면 피해가 오기 때문에 눈치만 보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나라가 망하고 또 우리 한국교회가 망해가는 이런 상황에서 언제까지 눈치만 보고 있을 것입니까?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같은 분이 뭐 10명이고 이게 아니고 한 분만 더 그런 분이 있었다고 하면, 그냥 목숨을 내 던진 분이 있다고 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희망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벌써 어떤 역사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혼자서 지치고 저렇게 몸부림을 치고 애쓰고, 우리 사랑제일교회는 지금 그 재개발 그런 상황에서 이제 교회 주변이 다 헐리고 교회만 그냥 허벌판에 그냥 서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어떤 맘만 먹으면 이제 어떤 그 일이 벌어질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사랑제일교회 어느 한 특정한 교회 개인 문제가 아니고 이제 이런 어떤 선례를 남기게 되면 앞으로는 이제 교회를 이렇게 이제 어떤 재개발이나 이런 상황에서 이제 굉장히 뭐 쉽게 모든 것을 이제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이런 어떤 선례가 되기 때문에 우리 사랑제일교회는 이런 이유 때문에 선례를 남기지 않고 우리 한국교회를 지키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여러분 그걸 그리고 우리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이요, 많이 지금 양보를 했습니다. 많이 양보를 하고, 그래서 혹시라도 이 재개발 하시는 그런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정말 우리가 같이 우리가 서로 얼굴을 맞대고 또 앞으로도 계속 만나고 서로 주민으로 이웃으로 같이 지내야 될 우리 같은 대한민국 사람이자 우리 주민들 아닙니까? 그러면은 또 우리 사랑제일교회가 교회가 크고 하면 주변에 가게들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모든 게 다 잘 됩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이제 교회에서 성령운동 이런 어떤 세미나도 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겠어요. 그러면 그분들이 나가서 다 식당도 이용해주고 하고 그러면 얼마나 여러분들 도움이 돼요. 지금까지 또 그렇게 도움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 사랑제일교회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로 공격하면 안 되고, 이럴 때 정말 한 발씩 좀 양보를 해서 빨리 타결을 해야 됩니다. 타결하는 것이 애국운동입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 이건 문제 때문에 지금 얼마나 많은 힘이 소진이 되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애쓰는지 아십니까? 지금 이 나라를 지키는데 온 힘을 쏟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국자 심정으로 우리 사랑제일교회와 타협을 해서 원만하게 하루속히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이제 용역을 투입해서 이 문제를 무력으로 물리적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교회는 전광훈 목사님 개인 교회도 아니고 또 사랑제일교회 교회도 아니고 그 주인이 바로 교회 머리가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에게 도전을 하고 나서 살아날 인간이 있습니까? 이건 정말 두려운 이야기입니다. 단지 교회와 목사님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대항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하루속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같이 해결을 해서 여러분들도 인생에 복을 받고 자손 만대에 복을 받고 또 예수도 여러분들도 믿으시고 그렇게 좋은 일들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제가 우리 지금 군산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좀 이제 어두워지면서 이렇게 비가 계속해서 줄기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의 힘을 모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도 자유, 우리 그 인터넷, 아니, 자유 목회자 인터넷 연합, 우리가 이제 출범을 이제 15일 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자유 목회자 인터넷 연합체가 이제 법인으로 정식으로 우리가 이제 출범을 하고 이사회도 다 구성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출범을 하는데 제가 또 총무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사무총장님은 안희환 목사님 맡았고 또 이제 LGS 또 우리 유튜브 하시는 박요한 목사님이 이사장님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적이 분명해요. 정말 애국운동과 복음운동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 외에 뭐가 또 더 있겠어요. 그래서 WCC도 반대하고 NCCK 이런 반대운동도 하고 또 우리가 애국운동도 함께 하는데 이제 힘을 모으겠습니다. 그래서 그 취지에 맞게 우리 전광훈 목사님 애국운동에 우리도 적극적으로 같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다들 식사하고 좀 이제 쉬시는 시간일 겁니다. 여러분들, 예, 이제 쉬시고 저도 오늘 또 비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온다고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좀 와야 되나 안 와야 되나 걱정도 많이 했지만은 오늘 또 이렇게 올라와서 그래도 전해드리고 가는 마음이 편안합니다.
저녁 예배 드려.
예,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늘 이 밤에 또 예배도 드리시고 또 쉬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